Hi, 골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깨달았어. 일주일 만인가? 또 유레카 유레카. 자, 한승재 프로님이 알려주셨어. 밟으면서 올라타서 하라고. 이게 너무 안 되는 거야. 리듬이 안 맞아. 왜냐면 나의 리듬이 틀렸던 거지. 나의 템포, 리듬이 다 틀렸던 건데, 틀렸던 근본적인 원인이 올라타면서 헤드를 빵 던져주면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올라가면서 해, 그냥 팔 힘이 잔뜩 들어가서 이렇게 발로 쭉 들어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서 타이밍이 없는 거지. 그게 아니라 백스윙 익스텐션을 하면서 헤드를 여기서 땅 던져주는 거지. 땅 던지고 그 다음에는 관성을 올라가면서 나는 밟아주는 거야. 그리고 top에 도달하기 전에 나는 왼쪽으로 밟아주고 스윙할 수 있다 이거지. 그럼 여기가 엄청나게 여유가 생겨. 이 top이 어메이징! 자, 어떤 느낌이냐? 이런 느낌이라는 거지. 더 밟아볼까? 그럼 여기가 기다려지네? 자동으로. 왜? 나는 여기서 끝났거든. 여기는 I don't care. 오케이?